낭비라는 단어 다들 알고 계시죠? 낭비라는 단어의 사전적 정의는 시간이나 재물 따위를 헛되이 헤프게 씀입니다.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여인에게 화가 많이 난 것 같습니다. 아주 소중한 물건을 한순간에 낭비해버렸기 때문이죠. 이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마리아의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은 이 마리아를 죄인인 한 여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죄인이라는 표현을 몸을 파는 여인을 가리킬 때 사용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 여인은 자신의 향유를 몽땅 예수님의 발에 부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머리를 풀어 자신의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렸죠. 사람들은 마리아의 이런 행동에 큰 화가 났습니다. 그 향유의 가격을 알았기 때문에 차라리 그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는 게 더 낫겠다고 생각한 것이죠. 그들은 마리아의 이런 행동을 재물을 헛되이 쓰는 낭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생각은 그들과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시몬을 불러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10만 원 빚진 사람이 있고 100억 빚진 사람이 있는데 두 사람 모두 갚을 돈이 없어서 두 사람 모두 빚을 갚지 않아도 된다는 이야기를 듣는다면 둘 중에 누가 더 큰 감사를 느낄 것 같느냐? 10만 원의 빚을 탕감받은 사람과 100억의 빚을 탕감받은 사람 둘 중에 누가 더 감사하는 마음이 크겠느냐? 라고 말이죠.
마리아는 자신이 대단한 죄를 용서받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자신이 향유를 예수님께 몽땅 쏟아버린 이 일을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을 만큼 감사한 마음이 컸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마리아의 이런 행동과 눈물의 모든 뜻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여자는 아주 많은 죄를 용서받았기에 많이 감사한 것이다. 반면 낭비를 한다며 마리아를 욕했던 사람들의 행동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은 내가 너희 집에 왔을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내어주지 않았고 너는 나에게 인사도 하지 않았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을 스스로 의롭고 완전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은 별로 회개할 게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들에게 용서가 적으면 감사도 적은 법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와 그리고 제자들의 마음과 행동을 대조시켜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우리의 모습, 나의 모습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마리아와 같은 모습으로 예수님 앞에 서 있는 것 같나요? 아니면 마리아를 비난했던 사람들과 같은 모습으로 예수님 앞에 서 있는 것 같나요? 우리가 마리아의 모습으로 예수님 앞에 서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내가 얼마나 연약한 사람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내 모습이 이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얼마나 커다란 은혜와 사랑으로 나를 믿어주시고 견뎌주셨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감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랑이 있을 때에야만 하나님께 나의 것을 낭비하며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주간 수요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이틀 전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 위에서 고통 그대로의 시간을 모두 견뎌내시고 그 시간 동안 물과 피를 모두 다 쏟으시고 그 위에서 억울함과 아픔과 고통과 고난을 다 겪으신 후에 결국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왜 온갖 조롱과 억울함 앞에서 아무런 말도 하지 않으시고 그리고 그 순간을 도망가지 않으시고 아무 힘 없이 죽임을 당하셨던 걸까요? 예수님의 이 모든 행동은 사랑이 아닌 다른 어떤 단어로 설명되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고난주간 묵상회를 통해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아낌없이 베풀어 주셨던 사랑과 은혜에 대한 감격이 회복되어지고 넘쳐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바로 마리아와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예수님은 왜 아무런 힘이 없이 죽임을 당하셨던 걸까요? 첫 번째 찬양을 들으면서 예수님의 크고 깊으신 사랑을 함께 잠잠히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었던 마리아의 마음을 떠올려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리아의 마음속에 있었던 예수님에 대한 감사와 감격, 그리고 은혜와 사랑이 우리 안에도 가득 넘쳐나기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발 앞에 무릎 꿇고 그 사랑에 나 안기네. 어떤 말도 그 어떤 소리도 그 발 앞에서 잠잠해지네. 주 나의 사랑 그 발 앞에 앉아 내 모든 기도는 사랑의 노래가 되네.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 나의 사랑 그 발 앞에 앉아 내 모든 기도는 사랑의 노래가 되네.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나의 왕관을 놓으리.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을 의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반면 마리아는 자신을 커다란 죄인이라고 생각했죠. 내가 커다란 죄인임을 아는 것, 예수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임을 아는 것이 아주 크고 큰 은혜입니다.
나의 작음을 알고 내가 죄인임을 아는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그가 이 땅에 오신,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지으신 그대로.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 놀라우신 사랑을 찬양합니다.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하나님, 우리에게 보이신 그 생명, 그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 앞에 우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사랑을 알길 원합니다. 그 안에 반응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 아버지의 뜻 아멘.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그렇습니다. 우리의 심령주의.
고난주간 묵상의 셋째 날을 마쳤습니다. 모두 좋은 밤 되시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